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크게 어떤 중요한 내용이라기보다는 좋아지고 계신 분의 기록을 보시면서 기분 좀 좋아지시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받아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도 비가역적인 상황을 극복하면서 좋아지는 경우도 충분히 있다는 것을 이제 이분의 사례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2023년 9월 5일 화요일 기록입니다. 식단하고 계신 거 이제 보시고요. 그리고 운동을 아주 골고루 잘하고 계시죠? 통증 강도 부위, 그리고 나머지 한약을 하루 2회 복용하시면서 식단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하고 계신데, 한약과 식이요법을 병행했을 때 좋아지는 제일 큰 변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손발이 따뜻해진다. 손발이 따뜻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손발 관절의 상태가 좋아지죠. 조조간격도 좋아지고 관절들도 안녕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체 쪽에 무릎 쪽, 발목 쪽, 발바닥이 좋아지니까 계단도 무리 없이 잘 다니게 되시고 보행도 아주 자연스러우시고 가끔 달리기까지 가능해지는 아주 좋은 변화를 보이고 계신 분입니다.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지시는, 계단도 걷게 되고 보행도 자연스러워지고 가끔 뛰기까지 하시는 이런 호전 변화를 보시면서 기분 좋은 좀 느낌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유창길 원장입니다.